그 영상을 본 수만 명의 남자들이 눈으로 저를 강간한 거예요. 하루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저를 강간하는 기분을
부모가 전화를 받아서 왜 전화했냐고 자기 자식 죽었다고.
네, 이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찍힌 성관계 영상, 음란 사진이 인터넷에 올라와 있다면 얼마나 절망적일까요? 최근 이러한 디지털 성범죄가 극성입니다. 얼마나 심각한지, 수사는 제대로 되고 있는지 김유린 기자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전 남자친구가 성관계 영상을 유포하는 이른바 리벤지 포르노 피해 여성을 만나봤다고 하는데 현재 좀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내 성관계 영상이 인터넷에 공개되고 그 지인들까지 알게 된다면 그 충격이 얼마나 클지는 정말 상상하기도 싫을 정도인데요.
그렇죠. 네.
저희가 취재 과정에서 만난 삼십 대 여성 A씨는요. 매일 수만 명의 남성에게 성폭행 당하는 기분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름까지 바꿨지만 신상 정보가 이미 다 퍼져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이 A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정말 피가 거꾸로 쏠, 쏠려서 제 눈에 핏줄이 터질 만큼 분노하고 제가 제가 가장 행복할 때 내 남편한테 이걸 보낼 수도 있는 거고
네, 현재 피의자는 구속된 상태이고요. 이, 하지만 이 A씨는 사회적으로 매장된 상태여서 명예를 회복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진유될 거라고 당연히 초범이고 형량 적죠. 이거 살인죄죠? 음, 이건 거의 여자 입장에 살인죄지만은 사람을 직접 죽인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죽였으니 살인과 똑같이 처벌을 못하는 거 이제 법적으로 그렇지만 이거 형도 되게 강화돼야 되는 거 맞아요.
네, 이분은 전 남자친구의 분노 범죄를 당한 거고, 사실 유튜버 양혜원 씨 최근 사례와 같이 자신도 모르게 스튜디오 촬영물 같은 게 갑자기 뭐 떠돌아다니는 경우도 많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또 다른 여성을 인터뷰했는데 이 취업준비생인 이십 대 여성입니다.
네. 네.
십 대 때 사진 모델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노출이 심한 옷을 입히거나 아니면 누드로 촬영을 할 것을 요구당했다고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엉겹결에 이 노출 사진을 찍게 됐는데 그 사진이 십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성인 유료 사이트에 유출이 됐다는 겁니다.
네.
이 경찰에 신고를 하려고 찾아갔더니 이 민원실에서는 촬영자와 유포자가 명확해야 한다며 접수조차 받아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다행히 검찰에서 고소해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B씨의 이야기도 들어보시죠.
자극적인 걸수록
기하급수적으로 퍼져나가잖아요. 어, 완전 잉크 퍼지듯이 그렇게 퍼져나가서 구석구석에 박혀있는 거 하나하나 지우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그렇게들 다운을 받아대니까 이런 게 성행하는 거겠죠. 특히나 제대로 된 상황 판단할 줄 모르는 미성년자들도 있고 공장식으로 생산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내 사진이 지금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는데 촬영자와 유포자를 경찰이 밝히는 게 아니라 직접 지정해서 와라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사례를 보니까 디지털 성범죄 늘어나고 있는 만큼 수사가 잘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 스마트폰과 인터넷이 대중화되면서요, 이 십 년 사이에 디지털 성범죄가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네.
이 지난해 기준으로 보면 전체 성범죄 다섯 건 중에 한 골이 이런 몰카나 리벤지 포르노 같은 디지털 성범죄였습니다.
네.
그런데 경찰은요, 아직 담당 부서도 명확하지 않아서 여성 청소년과나 아니면은 사이버 범죄 수사대가 이 번갈아가면서 수사를 하는 실정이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또 대부분의 수사 경찰이 남성이지 않습니까? 이 차 피해를 호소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남자 경찰관들 앞에서 어, 커다란 피씨 화면으로 본인의 캡처를 그 자리에서 해야 된다라든지.
그럼 처벌은 좀 제대로 됩니까?
네, 저희가 이 취재 과정에서 디지털 성범죄 관련 판결을 다 살펴봤더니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네. 네.
바로 범행을 시인하고 초범이고 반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디지털 성범죄의 경우 현행법상 징역 오 년형까지 선고할 수 있지만요. 실형은 겨우 구 퍼센트에 불과했고 대부분 집행유예나 벌금형으로 끝났습니다.
네. 아, 공권력에 지금 기댈 수 없는 현실 같은데 그래서 대부분 피해자들이 사설 디지털 장의사를 찾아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을 주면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 내 사진이나 영상을 지워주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 한 어, 얼마를 좀 내야 이런 걸 의뢰할 수 있나요?
네, 이 비용은 업체마다 제각각인데요.
네.
이 육 개월 동안 한 백만 원만 내면 지워주는 것부터 한 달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요구하는 곳들도 있었습니다.
네.
대부분 피해자가 이십, 삼십 대 여성이다 보니 상당히 큰 부담이고요.
그렇죠.
문제는 이렇게 사설업체를 이용해서 온라인에 있는 영상을 지우더라도 개인이 보관하고 있는 영상은 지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언제든지 다시 유포될 가능성이 있는 건데요.
그렇겠네요.
저희가 만난 한 여성의 경우는요, 이십여 년 전에 찍은 영상을 지금까지 지우고 있다고 합니다. 이 최근 여성가족부는요, 이 영상을 삭제해주고 법률 서비스를 지원하는 지원센터를 운영하겠다고 대책을 밝히긴 했는데 이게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유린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